이 가슴 속의 폭풍은 언제 멎으려나. 바람 부는 세상에 나 홀로 서 있네. 갑자기 웬 감성팔이냐고요? 키오스크를 바라보는 고령층의 마음이 이 가사 꼭 맞아떨어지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세월의 야속함을 느끼시는 분들 주목하세요. 오늘 제가 발라드릴 빨간 약은 연령대별 영양제 추천 4탄 60대 이상 고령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100세 시대. 자, 몸이 건강해야 이 젊은이들의 문화도 습득하면서 즐겁게 노후를 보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이 건강한 노후를 보내기 위해서 챙기시면 좋을 영양제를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무릎이 쑤시는 거 보니 내일 비가 오려나 보다. 내 몸이 기상청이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 아이러니하게도 10대와 고령층에서 칼슘이 권장 영양 성분으로 꼽혔는데요. 10대는 활발한 성장으로 인해서 요구량이 많아진 것이라면 60대 이상 노령층에서는 노화로 인해 칼슘이 부족해지면서 골질량이 저하돼서 골감소증, 골다공증의 위험에 노출이 되며 이 칼슘의 필요성이 증가하게 됩니다. 노년층에게 칼슘은 이 단순 뼈 건강뿐 아니라 고혈압, 동맥경화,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성분으로 추천되기도 합니다. 칼슘은 위산이 충분히 있을 때 그 흡수율이 증가되는데요. 그래서 식후에 이 위산이 분비되었을 때 복용하는 것이 위장장애 부작용도 줄이고 칼슘의 흡수를 증가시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이 흡수된 칼슘이 가야 할 뼈로 가지 않고 혈액 중에 많이 분포하는 경우에는 오히려 석회화와 같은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는데요. 이때 도움이 되는 성분이 바로 마그네슘입니다. 칼슘제는 저녁 시간대에 복용하면 신경이나 정신이 차분해지면서 숙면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서 이왕이면 저녁 식후에 복용하는 것이 좀 더 좋겠죠. 두 번째 영양제는 바로 눈 건강의 상징, 루테인입니다. 이 루테인은 아레즈라는 대규모 임상 연구를 통해서 중등도 이상의 황반변성에서 복용하는 경우에는 좀 더 심해지지 않도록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는 것이 알려지면서 이렇게 좀 유명해지기 시작했는데요. 60대 이상 고령층은 백내장, 황반변성과 같은 이 연령 관련 안질환의 고위험군에 해당됩니다. 망막 중심부에 위치한 신경조직인 황반은 이 한번 손상되면 세포를 되살릴 수가 없기 때문에 예방이 중요합니다. 황반변성은 초기에는 뚜렷한 증상이 없기 때문에 흔히들 노안으로 착각하기 쉬운데요. 방치하다 보면 실명에까지 이를 수 있는 위험한 질환이기 때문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황반변성의 진행을 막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으로는 루테인, 아스타잔틴, 지아잔틴이 있는데요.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황반색소 밀도를 보호하고 또 아스타잔틴은 각막세포의 안쪽과 바깥쪽에 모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 성분들의 조합으로 여러 눈 영양제 제품이 나와 있습니다. 그중에 이 아레즈2 임상 연구에 사용되었던 구성인 비타민C, 비타민 E, 루테인, 지아잔틴, 아연, 구리, 오메가3의 조합이 좀 골고루 들어가 있는 제품이 좀 더 근거 있게 고령층 분들의 눈 건강을 위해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남자의 자존심, 이 60대 이상의 남성분들이 전립선 건강 때문에 아연을 많이 찾으시다 보니까요. 남성 영양제처럼 알려져 있기도 한데요. 사실 아연은 이 체내 약 100여 개 효소 그리고 조효소의 구성 요소로 작용하면서 세포 재생과 상처 치유에 도움이 되고 또 점막 면역 개선과 저항력을 증진시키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남녀 상관없이 모두에게 권장됩니다. 또한 이 아연이 부족해지면 식욕이 감퇴되고 탈모, 신경장애, 설사 등이 나타날 수 있고요. 그 외에도 이 아연은 콜레스테롤 축적을 감소시키고 후각과 미각을 개선시키는 작용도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 노년기에 입맛도 없고 세포 재생 능력도 떨어지는 것 같은데 면역력도 걱정된다 하시는 분, 그리고 설사가 잦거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 또 음주가 잦으신 어르신분들이라면 아연을 추천드립니다. 이 아연은 흡수가 좀 잘 되지 않는 영양소로 알려져 있는데요. 여러 가지 형태로 존재하지만 그중 글루콘산 아연이 가장 흡수가 잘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앞서 추천드린 영양제 중에서도 이 생활 습관이나 기저질환이 있으신 경우라면 득이 아닌 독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루테인의 경우 애연가거나 폐암 가족력이 있다면 이 섭취 전 전문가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그 이유는 눈 건강에 도움을 주는 성분들은 이 원료 특성상 카로티노이드 황색 색소를 가지고 있는데 이 해당 계열 색소를 고함량으로 장기 복용하는 경우에는 폐암 발병과 연관성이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은 루테인 함유량이 일반적으로 20mg 정도이기 때문에 고함량 제품이 없어서 허가량 이상으로 복용하지 않는다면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연의 경우에는 과잉 섭취했을 때 구역구토감, 설사와 발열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하루 300mg 이상의 고함량 아연 보충제를 장기간 섭취했을 때는 오히려 면역 기능이 손상되고 또 구리 흡수 저해, 빈혈 등이 보고되기도 하였는데요. 이 아연 보충제 역시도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의 허가 용량에 맞춰서 복용하신다면 이런 부작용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세월이 야속해, 야속하게 흘러가 버린 세월은 붙잡을 수 없는 것처럼 이 한 번 놓친 건강도 되돌릴 수 없습니다. 스스로의 건강 상태를 잘 점검하고 나에게 꼭 필요한 건강 요소들을 잘 챙기셔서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발라드리는 빨간약 연령대별 영양제 추천 4탄 60대 이상 고령층의 스토리가 끝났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김정은 약사였습니다. 오늘 더 건강하세요.